이천이십오 년 구매할 만한 밈코인 중에 이 위가 바로 비트코인 불입니다. 비트코인 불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 가격이 어, milestone 도달 시에 보유자에게 비티씨를 airdrop으로 제공을 하고 있는데, 이게 여기서는 이런 식으로 보이는데 사실상 비트코인 가격이 도달 시에요. 그래서 비트코인을 airdrop으로 지급을 하겠다라는 그런 재밌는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을 가질 수 있는 기회가 이 코인만, 밈코인만 구매했을 뿐인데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 불이고요. 어, 비트코인 이제 이십삼 시 십사 분 정도 남았는데 이후에는 가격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Presale은 이제 지갑이 있어야 되고요. 베스트 월렛을 추천하고 있어요. 베스트 월렛을 추천하고 있고, 베스트 월렛을 안 쓰면은 다른 걸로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이런 홍보 효과 때문에 진행을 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 공식 밈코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비트코인의 가격이 오르면은 어, 비트코인을 주겠다라는 그런 재밌는 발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무료 비트코인 airdrop이고요. 그리고 뭐 staking 보상, 이렇게 두 가지가 저는 큰 이슈라고 보고 있고, 요거는 milestone 소각은 이제 비트코인 불의 가치를 높여주기 위해서 소각을 하겠다는 건데, 어쨌든 조건이 비티씨와 관련돼 있는 거라서 한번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비티씨, 비티씨 불토큰 로드맵을 보는 게 조금 이해하기 편합니다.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자, 비티씨가 백 케이에 가면은 일단 불토큰이 상장을 한대요. 지금 팔십오 케이 정도 되죠. 팔십오 케이 정도 되는데, 어, 약 이십오 케이 정도 남았습니다. 자, 그리고 백이십오 케이가 되면은 토큰을 소각하겠다. 백이십오 케이가 되면은 토큰을 소각하겠대요. 어, 모르겠어요. 그리고 여기 백 케이가 되면은 토큰 상장한다고 하는데 씨엑스에 상장할지 디엑스에 상장할지는 얘기를 안 해요. 어쨌든 상장한다는 거고요. 상장하면 사실, 어, 가격은 가치가 높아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 정도는 뭐 이해할 수 있어요. 여기다가 백오십 정도 되면은 이제 비트코인을 airdrop 해주겠다. airdrop이 말이 되나 싶긴 한데, 예, 어쨌든 준다라고 하고 있고요. 여기 백오십 준다라고 하고 있고, 그리고 여기 이백에 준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백일 때도 airdrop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내용까지 쓰셔가지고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뭐 구매 가이드라든지 토크노믹스나 이런 내용들이 다 있어요. 그리고 불장 뉴스, 이런 것들이 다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 사이트도 조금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있, 있으시긴 하는데 그런 분들께 제가 한 분 한 분 다 말씀드리기가 어려워서 문자로 비트코인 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보내실 때 제 번호 외우기 힘드실 거라고 예상이 돼요. 왜냐면 많은 분들이 어 이거 조금 쉽게 보내시는 방법은 없어요? 라고 말씀을 주셔가지고 어, 영상 밑에 이제 더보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제가 홈페이지 그 링크를 하나 남겨놨어요. 링크를 누르시면은 문자 메시지 발송할 수 있게 해놨어요. 해놨고 제 번호가 입력이 돼 있습니다. 제 번호가 입력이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비트코인 불이라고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비트코인 불이라고만 하시면 바로 문자 메시지가 발송이 가능하니까 그렇게 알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보방 들어오시면 어떻게 되냐? 삼월 불장 대비 매수 리스트 이런 식으로 해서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삼월 십팔일 날 델리시움 그때 안내 드렸었고 십팔일 날 요때 저점 때 잡아서 어, 칠십사 원까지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목표가는 백 원이다. 우리의 수익률, 목표 수익률은 삼십육 퍼센트다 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어, 이십일 일까지 쟀을 때 약 사십팔 점 일 퍼센트로 삼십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의 수익률은 너끈히 달성할 수 있었던 그런 내용이고요. 삼월 십구일 날 구력 리스트 중에 하나는 엘릭서였습니다. 엘릭서는 사백구십오 원까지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목표가는 육백 원까지 해서 이십 퍼센트의 수익률 이 내용이었고요. 그 다음에 십구일부터 이십이일까지 해서 약 이십삼 퍼센트의 수익률을 이뤄냈습니다. 이뤄냈고 그리고 금리 동결 말씀드리면서 이 폭등이 예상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이제 이십일 날 벨로 토큰 같은 경우에 요거는 이제 백구십오 원까지 매수를 진행하라고 말씀드렸고 이백사십 원에 이십삼 퍼센트 수익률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는 좀 특이한 게 제가 이십일 날, 요때가 이십 일이에요. 이십일 날 끝에서, 아래 끝에서 잡은 게 아니고 여기 위에 이 몸통 라인, 몸통 라인 위에서 잡아서 올렸, 올렸을 때 여기만 올렸어요. 여기 끝꼬리 부분까지 올린 게 아니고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끝꼬리가 있거든요. 네, 이 부분에 있는데 여기까지 올린 게 아니고 그냥 되게 러프하게 이쪽만 잡고 올렸을 때 여기까지 올렸을 때 이십삼 점 육육 퍼센트로 이십삼 퍼센트 수익률은 그냥 달성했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여러분들도 수익을 낼 수 있고 문자로 정보방이라고 보내주시면 해당 내용 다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